삼성SDI 손절하고, 야, 이게 진짜 멘탈이 제정신이 아니네요, 이게. 또 그럴 것이 엘지, 엘지 디스플레이, 삼성SDI 다 틀렸어. 어. 다 내가 반대 방향으로 지금 잘못 짚었지. 아니, 나는 진짜 조선주 그만 올라가고 이제 아이티 쪽으로 순환매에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아이티가 더 빠져버리네. 이 씨부랄 거 진짜. 아, 지금 많은 분들이 삼성SDI 유상증자에 대해서 아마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제가 기존 주주로서 말씀을 드립니다. 예. 아니, 삼성 디스플레이 지분만 씨부랄 것 좀 넘기기만 해도 돈이 충당이 되는데 이 씨발 유상증자하고 지랄이야. 어? 그니까 이제 내가 다시 한번 느낀다. 국장 롱 치는 사람은 그냥 이제 빡대가리야, 빡대가리. 진짜 유상증자 이거 결정 내린 씨발 새끼들, 어? 그 원형 탈모 그 씹새끼 예수님이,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못 박힌 것처럼 이 씨발놈은 한번 십자가에 못 박혀서 한번 진짜 고문해야 돼. 이 씨발놈들이. 어? 주주고통 좀 느끼게 이 씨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뒤지게 해야 돼, 개새끼. 아니, 난 도대체 금감원 이 씨발 새끼들은 뭐하는 기관인가 싶어. 이런 거 제동을 거는 게 금감원 아니야. 어? 근데 도대체 씨발 권한이 없어, 이 개새끼들. 금융감독원이 여러분들 아시죠? 수사 권한 없는 거. 이 개같은 새끼들은 수사 권한이 없으니까 그냥 어허 감독만 하겠습니다 이 지랄만 하고 씨발 무슨 실행이 없어, 이 족같은 새끼들이. 어? 기업 입장에서도 금감원이 무섭기는커녕 이제는 개 애미 뒤진 족밥으로 보이는 거야. 어? 개 족병신 집합체다. 아휴, 뭐 아무튼 모두 화이팅 하시고, 예, 수익 많이 좀 내시기 바랍니다. 예. 저는 이제 당분간은 좀 이런 소액으로 조금 관망모드 좀 해야겠네요. 예.